섹시하게 다녀요 또?
여기 가슴 보이게.
다 보여주고.
<laughs> 네.
아, 그쵸. 외국에서는 가슴.
있으면 가슴만 있으면 그냥 보여주는 거예요.
아, 가슴.
<laughs>
<laughs> 아, 없으면 가리는 거고. <laughs> 배우 되고 싶다고 들었어요.
예능도 되고 싶어요.
스페인에서는 배우 되고 안 하고 왜 한국에서 배우려고 해요?
<laughs> 왜냐하면 스페인 엔터테인먼트보다 한국 엔터테인먼트가 좋잖아요.
뭐예요?
스페인 배우들 조금 내 스타일 아니에요.
왜? 어떤 거예요? 예.
너무 드라마틱하게 하고 <laughs> 그리고 아주 좋은 배우들 다 헐리우드나 다른 나라로 가는 거잖아요.
그쵸. 페넬로페 크루스나 뭐 이런 연기자들이 다 할리우드 진출했죠.
그쵸?
그럼 한국에서는 어때요? 연기 잘해요?
네, 너무 잘해요. 많이 울어요.
오.
드라마 보면서 많이 울어요. 재미, <laughs> 재미.
드라마 많이 보는 거죠?
네.
아유, 막차 많이 보지 마. <laughs> 아니, 한국 드라마 보면 한국 남자들이 다 한 여자만 평생 본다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?
목격해 본 적이 있거든요.
알고 있어요, 이제?
네.
<laughs> 나는 그래서 한국 드라마 요즘에 안 봐요. <laughs> 현실을 아니까.
<laughs> 저도 그럴 수 있을까요?
<laughs> 저는 신데렐라 될 수 없는 거는 알고 있어요. 한국 남자 만나봤는데 그래도 잘해줘요?
네네, 그런 거 너무 좋아요. 그 스페인 남자보다 눈치로 다 알아서 가는 거예요.
어, 진짜요?
아니요?
네.
근데 스페인에서 만나봤던 남자들 다 게으른 <laughs> 사람이었고 <laughs> 그냥 혼자서 집으로 가서 그런 거.
<laughs> 게을러요? 데려다 주지도 않고?
매너 없어요.
아니, 위험한데 아까 말씀하듯이 바르셀로나는 여자가 데려다 주지도 않고 본인도 무섭나 봐.
매너. 네, 그래서
<laughs> 본인도.
<laughs> 위험해도 혼자 가야 됐어요.
근데 남자도 무서운가 봐요. 밤에 데이트하세요?
네.
그리고 혼자 집에 가고?
네. 제일 싫었어요.
스페인 남자 만나면 안 되겠다.
네.
어, 진짜 절대 안 돼.
<laughs> 쓰레기다, 쓰레기.
한국에서는 남자가 데려다 주지 않으면 다음날 그냥 차단 아니에요?
아니요, 근데 여기저기 좋은 사람 있고 나쁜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.
어, 요즘 젊은 친구들이 그러구나. 안 데려다 주는 친구들도 있어요?
<laughs> 지금 남자친구 없어요. <laughs> 좋은 남자 만나고 싶어요. 상관없어요. 돈 있는지 성공했는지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. 그냥 좋은 남자 제발. <laughs>
어떤 남자 스타일 좋아해요?
착해 보이는 남자랑 저랑 비슷한 키 남자는 68, 그래서 75?
키는 얼마죠?
그 정도 괜찮아요. 거짓말 잘 못하는 남자. <laughs> 되게 많아요. <laughs> 거짓말하는 남자.
어떤 거짓말해요, 남자들은?
너밖에 없어요. 그런 <laughs> 얘기를 많이.
<laughs> 알고 보니까 또 두 명 있고. 네. <laughs> 아니, 그 한국 남자들이 좀 이미지 좀 관리합시다.
<laughs> 저 아시죠?
아니, 진짜. 이 어린애들이 와가지고 한국을 좋아해가지고 나 한국 남자 잘생겼다고 한국 남자 너무 좋아한다고 왔는데 이게 다 사이즈 주면 어떡해. 아, 진짜 젊은 친구들은 이제 연애하시면 무서워하잖아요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거짓말 좀 하지 마.
<laughs> 자연스럽게 다른 남자를 만나고 싶어요. 지금 그냥
스페인 남자들 밥 사줘요?
남자마다 달라요. 그래서 매너라고 생각해요, 사람들. 네.
아, 그러니까 스페인에서 이제 남자가 밥 사주면 매너야.
그냥 하고 싶다면.
그 당연히 하고 싶어서 하는 거죠. 억지로는 할 수는 없지만 <laughs> 안 사면 안 돼. 왜 이럴 수가 없죠.
<laughs> 근데 한국에서 문화예요.
그렇죠.
근데 스페인에서 그냥 매너.
문화죠. 이런 차이구나.
남자마다 달라요. 네.
아니, 요즘 젊은 친구들 안 그런다고 들었어요.
사실 제가 스페인에서 있었던 남자친구한테 밥 되게 많이 사줬어요, 제가.
스페인에서? 착하다. <laughs> 착하다. 아니, 스페인 남자 잘생겼어?
아니요.
그거 왜 사줘? <laughs> 왜 사줘?
그냥 착해서 그래요.
착해서 사줬어요?
착한 사람인 줄 알았지만 바람 피웠어요.
아니, 여자가 밥 사주는데 왜 바람펴? <laughs> 아니, 진짜. 아니, 우리 아이린이 이렇게 이쁜데. 본인 봤을 때 자기가 한국에 인기도 많다. 스페인에서 인기도 많다.
네. <laughs> 부끄러워요.
<laughs> 한국에서? 한국에서도 많은 것 같아요? <laughs> 스페인에서 되게 날씬한 편 아니세요?
여자들 스페인에서 뭐 완전 curvy, <laughs> 섹시하게
네. 아, 섹시하게 다녀요 또?
여기 가슴 보이게 <laughs> 있으면 가슴만 있으면 그냥 보여주는 거예요.
다 보여주고. 아, 그쵸. 외국에서는 가슴. 아, 가슴. <laughs> 아, 없으면 가리는 거고. <laughs> 스페인에서 보통 몇 살 때 결혼해요?
한국에서처럼 30 그 정도.
늦게 한다고 들었는데, 왜냐면은 일자리가 없어서 되게 늦게 취직하니까 이제 가족을 꾸미는 거는 돈이 없으니까, 맞죠?
네. 더 늦게, 더 늦게. 네. 네.
그리고 또 가족의 패밀리가 중심이잖아요, 스페인은.
네.
맞죠?
돈 없으면 같이 사는 것밖에 다른 거 없어요. 그래서 불편하지만 그렇게 살아야 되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. 네, 많아요.
많아요?
네.
그런 사람들? 불편하겠다. 부모랑 같이 살면.
아주. 왜냐면 스페인 사람들이 싸우는 거 되게 너무 좋아해요. 보통 스페인 사람들이 그 패션.
불이 열정이 있어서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며느리랑 시엄마랑 막 싸워요?
네, 말도.
말로. 그쵸? 뭐 이건 말고 당연히 말로 싸워요.
네, 네.
<laughs> 시엄마랑 싸울 수는 없잖아.
<laughs> 더 위험해요. 나쁜 사람 아니에요.
<laughs> 아, 당연하지. 제 말은 이거 아니.
말로만.
한국 음식은 어때요?
매운 음식 잘 먹어요. 근데 놀랐어요. 왜냐면 스페인에서 매운 음식 별로 없는데, 어? 나 왜 좋아해? 나 왜 좋아해? 이런 음식을 <laughs> 놀랐어요.
어, 제일 좋아하는 음식.
매운 떡볶이랑 찜닭이랑 <laughs> 순살 양념치킨 <laughs> 제일 좋아요.
오.
치킨 되게 좋아하구나.
네, 그래서 찜닭. <laughs> Tortilla de patatas 알아요?
신기한 음식 없어요? 토르티야는 들어봤는데.
멕시칸 tortillas랑 달라요.
난 좀 다르죠? 응.
완전 커요. 이렇게 진짜 맛있어요.
오. 먹어보고. 이게 되게 재밌다. 아, 이게 스페인 사람들이 다 하더라. <laughs> 이거 맛있어.
<laughs> 기술처럼.
<laughs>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 한국에서 활동도 많이 하시고 배우 꿈을 이루시기 바라요.
아니요.
진짜로 잘. 혹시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?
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팔로우 해주세요. <laughs> 재밌게 봐주세요.
아, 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봐요.
너 나한테 구독이나 좋아요를 안 줄래요?
<laughs> 뭐야? <laughs> 아, 진짜 재밌다, 이 친구. 마지막에 뽀뽀가 짱이었어. 아우, 뽀뽀가 짱이었어. <laughs> 아, 수고했어요. 수고했어요.